웅동학원은 제가 이천십구 년 법, 법무부 장관 후보 지명될 때 환원하겠다는 얘기를 했고요. 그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언론에서 뭐 특히 국민의힘 등에서 왜 안 하냐 뭐 이렇게 하는데 인수인계를 받을 사람이 계셔야 됩니다. 그게. 그래서 그거를 저희 어머니께서 지금 팔십팔 세신데 이사장을 하고 계신데 이천십구 년에 약속을 하셨고, 어, 지금 제가 최근에 들, 석방되고 난 뒤에 들은 얘기는 뭐 전에도 살짝 들었습니다만은, 어, 어머니께서도 조만간 그만두시는데 이제 인수인계를 하실 이사진들을 이 접촉이 된 것 같습니다. 아마 올해 내로 확, 확실하게 넘어갈 것입니다. 확실하게 정리되고 이사장도 교체될 거고 이사진도 새로 구성되고 이천십구 년 저와 저희 어머니가 약속했던 건 지키는 거다. 근데 그걸 마치 뭐, 뭐 이렇게 얼렁뚱땅해서 슬쩍 그런 얘기는 하지 않는다. 제가 너무 치사한 얘기를 제가 하겠습니까? 대국민 사기를 치겠습니까? <laughs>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. 들어보니 뭐 경남교육청에서 뭐 이런 말을 했다 그러더라고요. 학교 측에 연락해서 조국이 사면 복권 됐으면 복권 됐다는 얘기는 제가 이사장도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네. 규정상으로는. 네. 그래서 교육청 관계자가 웅동학원 측에 연락 와서 조국이 사면 복권 됐는데 또 지금 뭐 정치활동 하는 것 같은데 웅동학원에 돌아오는 거 아니냐라고 전화를 했답니다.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기가 막혀가지고 이거 도대체 뭔 얘기 하냐고 막 한마디 하셨다는데 보시죠. 제가 거짓말 하는지는 보시면 알 거 아닙니까? <laughs>